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36편 1절부터 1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악인의 마음 깊은 곳에는 반역의 충동만 있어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의 눈빛은 지나치게 의기양양하고 제 잘못을 찾아내 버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란 사기와 속임수뿐이니 슬기를 짜내어서 좋은 일을 하기는 이미 틀렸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남 속일 궁리나 하고 범죄의 길을 고집하며 한사코 악을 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하늘에 가득 차 있고 주님의 미쁘심은 궁창에 사무쳐 있습니다. 주님의 의로우심은 우람한 산줄기와 같고 주님의 공평하심은 깊고 깊은 심연과도 같습니다. 주님, 주님은 사람과 짐승을 똑같이 돌보십니다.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어찌 그리 값집니까? 사람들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여 숨습니다. 주님의 집에 있는 기름진 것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고 주님이 그들에게 주님의 시내에서 단물을 마시게 합니다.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받아 환히 열린 미래를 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친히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의를 변함없이 베풀어 주십시오. 오만한 자들이 발로 나를 짓밟지 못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이 손으로 나를 휘두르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의 악을 일삼는 자들은 넘어지고 넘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한다. 아멘. 시편 36편의 내용이 그 하나의 기도처럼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이 시를 기도 삼아서 주님께 종종 드려야 되겠다. 지난 한 주간 우리가 큐티하면서 읽었던 본문 가운데 하나인데 참 마음의 울림이 있는 그런 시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인은 악인과 의인을 대조하여 설명합니다. 성경은 의인과 악인을 어떤 기준으로 구분을 할까요? 우리는 개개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파악합니다. 어떤 행동이 선한지 악한지 그것이 그 사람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지요. 그런데 오늘 시편은 악인과 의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삶의 방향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삶의 방향. 악인의 삶의 방향은 어느 곳을 향할까요?
악인의 삶의 특징은 그 방향이 하나님을 등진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것이죠. 1절부터 4절을 보면 악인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마음 깊은 곳에는 반역의 충동만 있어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기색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의 눈빛은 지나치게 의기양양하고 제 잘못을 찾아내 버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란 사기와 속임수뿐이니 슬기를 짜내어서 좋은 일을 하기에는 이미 틀렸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남 속일 궁리나 하고 범죄의 길을 고집하며 한사코 악을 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악인의 모습의 가장 특징적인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의 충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그 사람은 어떤 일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는 사기와 속임수가 있는 것이고 범죄의 길을 고집하는 것이고 악을 버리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인간의 죄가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반란의 충동 속에 있다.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그 영적 태도에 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타락한 마음자리에 내버려 두셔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도록 놓아두셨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타락하고 그 타락한 마음에서 죄악된 행동들이 나오는 것이다. 자전거의 바퀴에는 수많은 수십 개의 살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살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이 모두 바퀴의 한 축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이 짓는 어떠한 죄악도 바퀴의 축과 같은 하나의 죄와 연결되어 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죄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수많은 죄가 있지만 그 죄의 뿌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 삼지 않고 자신이 자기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제멋대로 사는 그 한 가지 죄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안고 있는 모든 비극은 사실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함으로 거기서 시작된 것이다. 그래서 이 하나의 죄를 죄의 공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죄의 공장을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공장이 제 안에도 있고 여러분의 마음 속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죄의 제품들입니다. 그게 죄악된 행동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죄의 공장이 살아있는 한 제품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공장이 가동되는 한 계속해서 제품은 생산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어떤 사람들은 이 죄의 공장에 부지런히 연료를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탐욕과 욕심, 교만과 이기심, 시기와 질투, 불평과 원망, 정욕과 음란의 연료를 공급합니다. 부지런히 공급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의 삶에 죄의 제품들이 당연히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죄의 제품들이 아닙니다. 인간이 죄의 공장을 자기 영혼에 가지고 있는 한 인간은 이 죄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는 것이죠. 인간 안에 이 죄의 공장이 가동되는 한 인간은 선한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삶의 중심이 되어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이 자기 중심성이 죄의 본질이고 여기에서 모든 죄의 충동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중심성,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는 이 자기 중심성을 기준으로 보면 어느 시대나 자기 중심적인 인간들이 살아왔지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야말로 어느 때보다 자기가 중심이 되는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1세기를 규정하는 단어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I예요. I. 자기라는 뜻입니다. 현대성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자기에 대한 관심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현대 이전에만 해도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자기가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나보다는 가족이 먼저였어요. 나보다는 공동체가 먼저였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나보다는 가족이 먼저였고 나보다는 조직이 먼저였어요.
I, 자신이 중심에 있지 않았다고요. 근데 현대로 오면서 현대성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자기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 그 관심이 나에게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21세기에 들어오면서 가장 강조된 단어는 I다, I. 나라는 거예요, 나. 그 현상을 고스란히 담아서 등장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제가 언젠가 설명을 드렸어요. 아이팟, 아이튠즈, 이런, 지금은 없어졌죠. 뭐 아이패드, 아이폰. I예요, I. 스티브 잡스가 이런 시대의 변화를 제대로 읽기는 읽은 것 같아요. 이런 기계의 특징이 뭐냐면 나를 중심으로 한다는 겁니다. 나를 중심에 두는 거예요. 옛날에 음악을 들을 땐 테이프나 CD를 통해서 들었잖아요. 음반회사에서 그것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음반회사가 선택한 음악을 그 순서대로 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사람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그 들을 음악을 누가 선택하고 누가 배열합니까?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중심에 있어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정하는 것이죠. 방송도 그렇습니다. 우리 한 세대만 뭐 좀 1, 20년 전만 해도 공중파에서 전해주는 프로그램을 주로 시청했습니다. 프로그램과 시간을 방송사에서 정했어요. 시청자들은 몇 개의 채널을 선택하는 것밖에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프로그램, 시간 내가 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중파 텔레비전의 시청률이 떨어지는 것이죠. 방송국이 보여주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보는 거예요. 음식도 정한 시간에 정한 공간으로 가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이 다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21세기의 주어는 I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런 시대의 변화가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동시에 또 부정적인 면도 있는 것이죠. 나를 발견하고 나의 개성을 존중하는 그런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약점이 뭐냐면 지나치게 내가 중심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I. 그래서 내 판단과 내 생각을 진리의 기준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누가 뭐래도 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엇이 진리인가? 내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있고 내 기쁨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이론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객관적인 진리가 있어서 그 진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싫어해도 그렇게 살고 그것이 옳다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좀 마음이 좀 부담스러워도 그 옳은 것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람들이 원치 않습니다. 이제는.
그런 객관적인 진리의 토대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이나 성에 대한 객관적인 진리는 무너진 지가 오래되었어요. 내가 좋아하면 그만인 것이죠. 내 중심의 삶이고 내 중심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 중심성의 부정적인 모습인 것이죠. 또 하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다리지 못하는 겁니다. 기다리지 못해요. 그래서 세상이 얼마나 빨라지는지 몰라요. 내 기대에 맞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세상은 점점 빨라집니다. 그 속도가 만들어내는 많은 부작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은 점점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내가 중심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앙에 있어서 이 시간의 문제는 아주 중요한 영역입니다. 신앙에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씨름하고 싸우고 고통스럽게 느끼는 것은 바로 이 시간입니다. 시간. 우리는 늘 시간하고 싸우죠. 초조해하고 안달하고 견디지 못하고 내 생각에는 이렇게 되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나 기다리지 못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시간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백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항상 부모가 기대하는 것보다 느리게 움직입니다. 부모의 생각보다 빠른 아이는 거의 없어요. 항상 느리죠. 그런데 하나님도 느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불만이 가장 쉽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이 시간의 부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디다고 생각해요. 내 시간표에 하나님 맞지 않아요. 하나님은 제때에 일하시지 않아요. 그런 분으로 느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생각보다 늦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그리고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정직을 포기하는 겁니다. 기다릴 수 없으니까. 속임수를 눈 감아주는 것이죠. 편법을 빠른 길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 잘못된 방법을 고집하고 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오늘 시편의 기자가 말하는 악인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악인이 살아가는 방법. 입에는 사기와 속임수가 있고 남속일 궁리를 하고 범죄의 길을 고집하는 것이죠. 기다릴 수 없으니까. 이 모든 일은 사람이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된 자리에 설 때 일어나는 일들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과 이웃에게도 그런 사람이 관심을 가질 리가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자신의 야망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남들을 보지 못합니다. 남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옳은 일을 위해서 불편을 감수하는 삶은 어리석은 삶이 될 뿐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만 있으면 됩니다. 그 밖의 것은 I don't care. 그것이 바로 악인의 삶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은 악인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자랑을 일삼으며 온갖 방법을 동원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교회도 참지 못해요, 하나님의 시간을. 그래서 교회와 세상의 경계가 무너졌고 도리어 세상적인 가치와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세상과 다르지 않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교회의 무력함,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서 업신여김을 당하고 교회의 생명력이 사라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시대의 믿음은 무엇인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인가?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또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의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있습니까? 어제보다 오늘, 1년 전보다 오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있나요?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점점 더 증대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과 더 많은 생각과 이야기를 나눕니까? 그것이 삶의 방향이죠. 만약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인생의 바른 방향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시인은 의인의 삶의 방향은 그 정반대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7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어찌 그리 값집니까? 사람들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여 숨습니다. 의인의 삶의 방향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라는 거예요. 마치 어린 병아리가 위험이 닥칠 때 어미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피하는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시인은 여기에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지식이 안전한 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학벌을 가지면 유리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좀 더 좋은 대학, 좀 더 좋은 학벌을 가지게 해주려고 그 부모들이 온갖 안간 힘을 쓰는 거 아닙니까? 또 우리의 생각 속에는 물질보다 안전한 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돈을 모으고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다고 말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을 보니까 주님의 집에 있는 기름진 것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고 주님이 그들에게 주님의 시내에서 단물을 마시게 합니다. 생명의 샘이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마르지 않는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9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받아 환히 열린 미래를 봅니다. 시인은 주님을 빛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빛 아래 환한 미래, 열린 미래를 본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빛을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빛이 생명의 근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빛은 모든 생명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빛이 사라지면 생명도 사라집니다. 우리가 매일 맞이하는 아침이 빛과 함께 시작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빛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은 춥고 어둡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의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향. 야고보 사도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이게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결국 신앙은 하나님과의 거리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거리다. 하나님과 가까운 거리에 머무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복입니까? 그것은 우리 인생의 문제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문제 해결 능력이 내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는 끝이 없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복이다. 여러분, 살면서 문제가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까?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나는 더 이상 소원이 없겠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제 아무 문제 없을 텐데, 문제가 있을 때 우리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문제가 해결되고 보면 정말 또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계속됩니다. 이 문제가 지나가면 또 다른 문제가 다가옵니다. 인간이 불완전하다는 것, 그것은 인간에게 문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떠나서 살 수 없어요. 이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는 동안 삶의 문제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면 해결받을 수 있는 그 자리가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시인은 그 자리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리 인생을 지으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동일한 고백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사람들이 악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자신의 힘으로 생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때로는 남을 밟아야 하고 때로는 속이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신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하나님을 의존하여 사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으며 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희의 피할 곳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나를 의지하고 내게 구하고 내게 기대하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 절대적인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의 날개 아래 머물 때 사람들은 비로소 자기 중심적인 악인의 삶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 없이 자기 중심적인 삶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목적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손에 넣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속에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한 관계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어떤 사람과 친해지면 큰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그죠? 우리 교회 의사 선생님이 계신데 아플 때는 의사 선생님과 친하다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경찰을 알고 판사나 검사를 알고 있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집을 지으려고 한다면 건설, 건축에 관계된 분을 알고 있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죠. 그래서 그런 관계를 가깝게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렇잖아요? 그것이 인생을 사는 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하나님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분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느냐 그 말이죠. 의사는 가까이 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경찰이나 판사나 검사를 가까이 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왜 이 하나님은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느냐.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은 반드시 되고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진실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은 반드시 된다는 거예요. 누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폐할 수 있으며 누가 그것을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신명기 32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알아라. 나 오직 나만이 하나님이다. 나밖에는 다른 신이 없다. 나는 죽게도 하고 살게도 한다. 나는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한다. 아무도 내가 하는 일을 막지 못한다. 인생의 생사, 화복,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가 얼마나 크고 높은 것이든 하나님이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높으신 분이다 라는 선언이에요. 그분이 손댈 수 없는 어려움이란 없습니다. 그분의 손 안에서 선으로 변할 수 없는 고난이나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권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의 가정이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면 여러분 그 아이의 장래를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다고 한다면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사업이나 직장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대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과 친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과 친한 삶.
하나님과 친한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과 친한 것이 인생의 가장 큰 힘이라고 믿으십니까? 이건 안 믿으시는군요. 정말 그렇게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누가 공부를 잘하면 자기 아이들에게 그 아이의 친구가 되라고 요청합니다. 제 친구 삼아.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공부 잘하는 아이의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친구가 되어야죠. 하나님과 친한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그 아이를 위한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피할 것이고 가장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평생을 가도 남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것은 영원히 남는 관계이죠. 영원히 남는 삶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갖추었어도 하나님을 모른다면 사실은 하나도 가지지 않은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적인 스펙이 화려하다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말할 것이 별로 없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지어진 집과 같습니다. 어느 순간에 무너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향하여 삶의 방향을 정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관리하십시오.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십시오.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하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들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